예, 전산응용건축제도 어, 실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필요한 캐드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음, 준비한 캐드 버전은 이천십칠 버전이고요. 시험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본인이 접수한 어, 시험 장소에 어떤 버전이 사용하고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캐드를 이렇게 실행을 하면, 실행을 하면은 초임자 같은 경우는 그 캐드 버전에 상당히 민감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천십칠을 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어떤 내가 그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 거는 이천십사다 혹은 이천이십이다. 그리고 내가 현장에 갔을 때 일을 하는데 뭐 이천이, 아직도 이천이를 사용하고 있는 그런, 어, 사무실도 상당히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상당히 부담스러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어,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 가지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통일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오부터는, 이천십오부터는요. 자, 여기 New, 자, 어, 어, 캐드 아이에스오, 자, 요렇게. 자, 이천십오 버전부터는 설정값에 들어가 보시면요, 요 톱니바퀴입니다. 자, 설정값에 들어가 보면은, 자, 클래식이라는 그런 설정값이 없다는 거죠. 이천이, 이천사, 이천육, 이천팔, 이천십사까지. 자, 이천십사 사용자 같은 경우는 여기, 어, 캐드 클래식이라는 그런 설정값이 있어가지고 뭐 버전에 상관없이 상당히 쉽게 접근을 했었는데, 이천십오부터는 클래식이라는 그런 설정값이 없기 때문에, 어, 초임자들이 조금 혼선을 좀 빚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클래식 버전으로 세팅을 하고 하는 방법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드를 열고요. 자, 먼저 제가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오토캐드 클래식을, 자, 클래식을 이 톱니바퀴 여기 설정 안에 넣어야 합니다. 자, 넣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coughs> 자, 먼저 어, 인터페이스, 자, 명령창에다가 command 창에다가 씨유아이, 씨유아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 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터페이스 창이 열리게 되고요. 인터페이스 창이 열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순서대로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냥. 자, 클릭. 자, 요 부분에 우리가 요 부분에 클래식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 클래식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어, new file에서 클래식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오픈. 자, 오픈. 자, 저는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했습니다. 자, 바탕화면에다가 오토캐드 클래식을 열기. 자, 오토캐드 클래식을 열었고요. 자, 그럼 여기 오토캐드 클래식이라고 들어왔습니다. 자, 확인하십시오. 오토캐드 클래식. 자, 그리고 난 후에 이제 오른쪽에, 왼쪽에 여기에서 이제 오토캐드 클래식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은 오른쪽에 있는 오토캐드 클래식을 자, 마우스 오른 클릭으로 카피, 먼저 복사를 합니다. 카피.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workspace란을 클릭을 하고 오른쪽 클릭을 다시 해서 붙여넣기. 자, 들어왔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오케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우측 하단에 이제 톱니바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톱니바퀴를 클릭을 하면 어, 처음에 없었던 오토캐드 클래식이라는 게 자, 들어와 있습니다. 오토캐드 클래식. 자, 그러면 오토캐드 클래식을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설정. 자, 그러면 화면이, 화면이 어, 바뀌는 걸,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변화되는 걸 확인하실 거고요. 그리고 강의를 듣고 있으신 어, 분들의 버전에 따라 다 천차만별이 아니고 이제 동일한 사용자 환경에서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필요 없는 것들은 좀 없애도록 할게요. 없애고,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작업을 할 때는 자, 요렇게 자, 툴바에서 필요한 겁니다. 툴바에서 필요한 자, 그리기, 드로우하고 수정하기, modify. 자, 두 개가 가장 핵심적인 툴바다라는 거 확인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위쪽에 윈도우라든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열어놓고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command 창. 자, 요 화면이 가장 기본적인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대한 화면을 넓게 보기 위해서 툴바 정리를 좀 해줬고요. 자, 해줬고. 자, 됐습니다. 자, 요렇게 놔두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용자들이 어, 어느 정도 내가 익숙해졌다라고 하면 command 창에 단축키를 사용을 해서 진행을 하고요. 자, 단축키라든가 command 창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툴을 활용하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지만 결국에 어느 정도의 숙련된 어, 그런 단계가 접어들면은 command 창을 보고 작업을 하시는 게 상당히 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그 전산응용 건축제도, 전산응용 건축제도. 자, 매, 매 강의마다 전산응용 건축제도가 어떤 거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조금씩 이야기를 하고요. 자, 먼저 전산응용 건축제도는 이천육 년도에, 이천육 년도에 어, 건축제도 기능사와 혼합이 된, 통합이 된 그런 자격증이고요. 어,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 자격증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자, 국가 자격증 같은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필기를 합격을 하시고요. 필기를 합격을 하고 난 후에 실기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필기는 어, 건축계획만, 건축계획 및 제도, 건축구조, 건축재료. 자, 육십 문항 중 서른여섯 개를 맞추면 합격이고, 자, 이제 저는 실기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기 문제를 제가 먼저 음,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기. 자, 내 컴퓨터에서 자, 새 볼륨.
자, 실기 같은 경우는, 실기 같은 경우는 평면도 문제를 주고요. 평면도 문제를 주고 주어진 조건에 맞게, 주어진 조건에 맞게 단면도와 입면도를 완성하시오라는 게 일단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자, 그럼 네 시간 십 분 만에, 네 시간 십 분 만에 평면도를 기준으로 해서 단면도와 입면도를 어떻게 작업을 하는가, 구성 요소에 맞게 아니면은 그 시공이 가능한 그런, 어, 어, 실시 설계 도면이 가능한가에 대한 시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어, 기본적인 전산응용에 대한 시험은 다음 강의에서 진행을 하고요. 자, 지금은, 어, 작업을 하기 전에, 전산응용 건축제도 시험을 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화면 구성과 그리고, 어, 다음 오토캐드 클래식에 대한 그런 설정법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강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어, 실기 문제를 준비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